끝나고 식사.
예, 예, 그러세요. 저희가 식사할 때 불러드릴게요. 네네.
다 왔으니까 시작할게요. 묵도하겠습니다. 순서지에 있어요. 찬송 예수 사랑하심을 일 절과 사 절만 읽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할렐루야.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순서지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지혜와 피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우리 승리 돌을 맞아 하나님께서 우리 승리에게 또 아버지 우리 박재신 집사, 어머니 정영은 집사, 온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기독교인이면서 다시 말해 성직자이면서 국가적인 인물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두 명을 꼽을 수 있는데 하나는 마틴 루터입니다. 이 마틴 루터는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함으로써 이 독일 전체가 하나의 통일 왕국이 되도록 중요한 역할을 했다. 독일에서 인정을 해요. 그래서 마틴 루터 오백 주년이 됐을 때 독일 정부 차원에서 아주 대규모로 행사를 할 만큼 대단한 인물이 마틴 루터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영국에서 이만큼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 있는데 존 웨슬레입니다. 그 영국의 역사가인 레키가 그런 말을 해요. 만약에 웨슬레가 아니었다면 영국도 프랑스처럼 피해 혁명이 일어났을 것이다. 천칠백팔십구 년 자유평등 박애라는 근사한 이름으로 혁명이 일어났지만 사실은 단두대에서 너무나 많이 죽였거든요. 서로 피를 굉장히 많이 흘렸거든요.
그만큼 이제 처참한 피 흘림의 역사입니다. 근데 웨슬레의 부흥운동 때문에 프랑스가 겪었던 그 피해 혁명을 영국이 겪지 않았다. 이렇게 말할 만큼 대단한 인물이 존 웨슬레입니다. 근데 존 웨슬레에게는 찰스 웨슬레라는 동생이 있어요. 이 동생이 찬양 작사가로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탁월한 찬양 사역자죠. 그리고 이 찰스 웨슬레 말고도 자녀들이 많아요. 열 명 이상의 자녀를 수산나 웨슬레가 키워요. 그래서 교육적인 면에서도 이 수산나 웨슬레의 자녀 교육은요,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고객님의 안전한 쇼핑 환경을 위해 점내 숙련된 안전요원이 근무하고 있으며 응급 상황에 상시 대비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소개를 할게요. 신앙교육인데 수산나 웨슬레 말입니다. 나는 우리 가정의 아이들에게 말을 할 수 있을 때부터 주기도문을 가르쳤고 기상과 취침 시에 끊임없이 암송하도록 교육했다.
응급 상황 시 담당 직원에게 말씀해 주시면 신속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편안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배와 음악 관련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더 성장한 이후 웨슬리 가문의 자녀들은 성경 읽기와 시편 찬송으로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구약 성경 한 장을 읽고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집니다. 이게 아침 식사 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일어나서 얼마나 바빠요, 그죠? 근데 어머니가 열 명이 넘는 자녀들을 다 이렇게 키워요. 그 다음에 방과 후에는 둘씩 짝을 지어 시편 한 편과 신약 성경 한 장을 읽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주일 성수는 이 웨슬레 가정의 핵심이에요. 수산하는 아이들이 매우 어릴 적부터 주일을 다른 날과 구별하도록 가르쳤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아이들은 가족 기도에 참석해야만 했고 무릎을 꿇거나 말을 배우기 전까지 손짓으로 기도하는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교육인데, 에, 교육도 대단해요. 오전 아홉 시부터 정오까지, 그 다음에 점심 식사 후에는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산나가 자녀들을 가르친 거예요. 꾸준하게. 아이는 한 분야 동안 엄격한 교육을 통해 엄청난 양을 배울 수 있었다라고 수산나 웨슬레가 회고를 합니다. 독서를 많이 시켰는데요. 여성 중에 들어줄 만큼 읽을 수 있고 조리 있게 말을 할 수 있는 이들이 너무나 적은 이유는 여자아이들이 완벽하게 글을 깨치기 전에 바느질부터 가르치기 때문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 당시 이제 문화권이죠. 여자들은 교육을 안 시켰거든요. 바느질부터 가르쳐요. 상당수의 여자들이 글을 못 읽어요. 근데 이 수산나 웨슬레 자녀들은 딸들도 굉장한 실력을 가질 만큼 잘 성장을 합니다. 조금만 더 인용할게요. 자기 통제인데 수산나 웨슬레의 말입니다. 자기 의지가 모든 죄와 불행의 근원이라고 믿었기에 자녀들이 스스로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애썼다. 예, 다시 말해 애기들이 이제 고집이 있잖아요. 세 살 무렵, 다섯 살 무렵, 일곱 살 무렵. 그래서 이제 안 좋은 말인데, 예, 뭐 이렇게 뭐 인용 안 할게요 그냥. <laughs> 그만큼 이제 엄마 아빠가 이제 가슴 아래를 해요. 아직 애기 때인데도 고집 때문에. 근데 요런 부분들을 그때 안 꺾어주면은 사춘기 때는 이미 꺾기 힘들어져요. 그 이후에는 이제 손대기가 어려워져요. 이 부분을 굉장히 잘 한 거죠. 긍정적인 보상인데 모든 순종의 행위는 항상 칭찬받고 자주 보상되어야 한다.
아이가 실수하거나 목표 달성에 실패한 경우 다음번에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아이에게 부드럽게 이야기해 주었다. 훈육, 요거까지만 인용을 할게요. 훈육이 필요하다고 여길 때 아이 행동 중 어떤 것들은 못 본 채 하거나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야 하는 것도 있지만 부드럽게 타일러야 하는 것도 있다. 하지만 고의적 잘못은 결코 처벌 없이 용서해서는 안 된다. 상황과 잘못의 정도에 따라 처벌의 수위는 달라지겠지만 처벌은 필요하다. 여기 요즘 현대 사고방식하고는 좀 많이 다른 측면이죠. 저희들도 애들이 예를 들어서 책임을 면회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다. 근데 거짓말이 들켰다. 그런 경우는 진짜 용서를 안 해요. 그러니까는 잘못했을 때 솔직히 인정을 하는 게 거짓말하는 것보다 백 배 낫다는 거. 이거는 훈육이 아니면은 사실은 새겨지질 않아요. 네, 이렇게 참 잘 가르쳤어요. 이거 말고도 제가 많이 적어왔는데 시간적인 제약이 있으니까 정리를 할게요. 예수는 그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셨다. 키가 자랐다. 이 몸에 건강하게 성장하는 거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승리가 육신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지혜가 자라갔다.
아멘.
이 지혜는 정서적인 측면입니다. 상대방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되죠. 배려하는 것도 배워야 되죠. 그리고 이 정신적인 면에서 건강하게 성장하는 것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사랑스러워 가는 것은 영성이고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는 건 사회성이에요. 영성도 자라야 되고 사회성도 자라야 돼요. 원하기는 우리 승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갈수록 더 많이 받기를 원하고 또 사람들에게도 존중과 인정을 많이 받는 아이로 성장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요즘 이제 하나밖에 안 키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사회성이 잘 안 자라요. 형제들이 여럿이면은 서로 싸우면서 나 말고 형이 있지, 나 말고 동생이 있지, 나 혼자 다 가질 수는 없지, 이런 것들이 배워지는데 혼자이다 보니까 다 자기 것이 돼요. 근데 이런 걸 잘 가르치는 거예요. 영적이면서도 성장할 뿐만 아니라 이 사회성, 나 말고도 다른 사람이 있지, 아버지가 있지, 어머니가 있지, 할머니가 있지, 그 다음에 내 또래 아이들 있지, 형들 있지, 동생들 있지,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요즘 이기적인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자기 중심적인 아이들이 너무 많이 많은데, 우리 승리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며 그들을 사랑하고 보살필 줄 아는 좀 넓은 그릇의 아이로 성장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는 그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네 가지, 육체의 건강, 정신의 건강, 사회성의 성장, 영성의 성장, 이 모든 것이 잘 갖춰진 상태로 성장하는 우리 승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의 역할 중요하지만 특별히 유대인의 교육에서도 그렇고 또 세상의 수많은 어머니들의 교육도 그렇고 어머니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를 믿음의 아이로, 사람의 사랑과 존경을 받는 아이로 멋지게 키워내는 우리 어머니 되도록 축복하시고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새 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붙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아이와 함께 하심을 많은 사람이 보고 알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축도하고 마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일요통 감화시 역사가 우리 승리 위에, 아버지 어머니 위에, 여기가 친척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
아멘.
박수해 주세요.
하나님 축하합니다. 노래 기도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억지로.
축하해요.
네, 당황하겠다. 안 구겨지게 붙잡을 수 있으니까.
음, 순하고 이뻐.
벨트가 없네.
승리야, 사랑해.
좋네.
네.
저희 엄마
사진 잘 나와요.
저희가 앞에 앞에 가서 조석이 떨어.
웃어요, 우리 승리 웃어.
잘 보여.
음. 꽃돌 하나 옆으로 됐네. 괜찮아요?
바쁘신 와중에도 어쨌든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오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승리가 첫 돌을 맞이해서 원래 좀
특별히
어색해 지금.
음, 하나님 귀한 선물 네.
저도 어색한데 어쨌든 <laughs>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laughs> 와주셔서 어, 일 년 동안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애기 키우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했어요.
어,
저희 영훈이가 그, 뭐, 그 돌잔치 때 자기가 왠지 울 것 같다고 했거든요.
엄마 울어도
우네.
근데 말대로 이렇게
아유.
응.
그동안 고생한 게 또 이렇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응, 고생한 게 있었어.
애기 키우느라고
그렇지.
네.
힘들어가지고.
애썼어.
<laughs> 아무튼 승리 엄마한테 너무 감사한 말 이 자리 빌어서 대신 전합니다.
응. 응.
박수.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
저희 간단히 소개할게요. 저희 큰 누나 옆에가 저희 어머니, 저희 담임 목사님하고 사모님, 그리고 저희 옆에 분이 저희 어머니 오빠 외삼촌,
네. 아,
네, 외삼촌.
외삼촌 외숙모, 그리고
네.
네.
저 끝에가 막내 저희 제 동생이고요. 그 앞에가 작은 누나, 그리고 매형, 그리고 옆에는 영훈이 오빠,
저희 오빠고요.
네.
음.
저희 엄마.
어머니, 아버님은 부득이 좀 사정이 있어서 못
네.
네.
오시고 어쨌든 이렇게 맞습니다.
음.
네.
야, 야, 야,
박수. 저희 승리 생일 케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 예.
한 살.
영상 좀 찍어.
네.
영상 여기 이거
아, 목사님 걸로 하고.
또 찍어.
아,
승리야, 승리야, 승리야.
불 봐. 승리 불.
그래, 불 보고.
축복의 불.
승리야, 승리야, 승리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다음은 뭐 해요? 갑자기 눈물, 눈물바다가 눈물바다가 됐어.
아이고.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네. 선물 증정식.
원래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여기가 너무 협소해서 영상을 못 제공을 하고요.
아.
네, 네, 선물 증정식. 근데 저희 어, 어머니, 서, 어머니, 어머니들이 승희에게 덕담이나 승희에게 한 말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저기.
네.
먼저
한마디 하시고. <laughs> 야, 일어나셔서.
승리야, 잘 커서 무럭무럭 잘 자라가지고 훌륭한 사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잘 자라고 고맙고 사랑해.
<laughs>
우리 영희 고생 많았어.
감사합니다.
아니, 한마디 하시고 먼저.
어, 엄마도 뭐.
승리야 사랑해. 키가 자라면 지혜가 자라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라.
아멘. 선물 주세요. 네. 저거 너무 크지 않나?
이정목사도 잘 빠지지 않고.
네. 네. 사진 찍을 때만.
음. 저거 챙기지 않으면 빠져.
음, 승리가 좀 알면 골치 아플 텐데.
오.
어.
진짜 금인지 확인하고 있어요.
어, 어, 올림픽, 올림픽 갔다 왔네. 이거 다 안개 물고. 어, 야, 올림픽이야, 올림픽. 응, 물다 물다.
야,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머, 깜짝이야.
어. 조심해야겠다.
자,
깜짝이야.
응, 응.
이거 상처면 안 되니까.
깜짝이야.
어, 또 있네.
뭘 또 많이 오셨어.
와.
외할머니하고 외삼촌이 또.
우리 승리.
이거는 외삼촌이 해주는 팔찌.
선물 들어.
어.
그리고 또 외할머니가 하나 더 해주셨고요.
들어가네.
어.
그리고 또 우리 저희 금호빵 하시는 이모.
와, 저 여섯 발 다
와. 또 외삼촌 와 또 있어?
요즘 금값 비싼데.
아, 외삼촌 또 친구까지.
아.
이야.
야, 대박이다. 이렇게 흐뭇하냐. 저희 그 가족끼리 사진 빨리 찍을까요?
네, 이제 사진을 찍겠습니다.
사진 빨리 찍고. 저희 목사님하고 사모님.
입에다 넣네, 입에다 넣는 거 봐.
아, 어, 입으로
어.
빼는 게 낫겠다.
에이, 안 나.
위험해, 위험해.
였으니까.
아, 팔찌만.
네, 팔찌만 하고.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한번.
야, 그래도 이- 입에다 넣을 줄 아네. 그래도.
이쪽으로 할게요.
찍어주세요.
응?
진짜
있잖아, 카메라.
어,
뒤에 있어.
맞아,
뒤에 있어.
그 뒤에 있어요?
핸드폰으로 찍어?
어, 입으로 들어간다.
아니, 지내셨어요?
그대로야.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니, 목사님 찍어야지.
본인 찍고 그다음에 가족 바로 찍고.
사진 찍으시라고.
아, 이 사진 갖고 안 나오는구나 이게.
네.
이게 좌식식이었는데.
근데 원래 방바닥
아, 이- 이-
아니, 다는 먹었지.
아니, 사진 사진. 앞에 보자.
승리, 승리.
승리야.
승리야.
앞에 앞에.
승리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승리야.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승리야.
한 번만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승리야.
됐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가족들 오세요.
아니, 먼저 너 찍어요.
친가, 친가 좀.
아니, 먼저 얼른 찍어.
빨리, 빨리 와야지.
아니, 거기서.